호사 쿠노입니다. 어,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지역은 후에깡인데요. 저랑 굉장히 친한 한국에 있는 지인분들이 오늘 방콕에 왔거든요. 같이 저녁 식사를 한번 해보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방콕 후에깡 야시장에서 맛있는 seafood 레스토랑 한번 갈게요. Bye bye bye. 자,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데는 그 딸랏 후에쾅이라는 데인데요. 그 시액 후에쾅에서 시장이 있는 쪽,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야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그 유명한 그 쩝페어라든지 아니면 더원 라차다 이런 딸랏 로파이 이런 야시장들은 약간 기획형으로 만들어진 야시장인 거에 비해 이 시액 후에쾅 이 지역에 있는 야시장은 작지만 자연적으로 발생한 그런 야시장이거든요. 방콕에서의 첫 끼를 저희가 한번 대접을 해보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이런 길바닥 그런 길거리 음식 street food도 굉장히 많고요. 이런 약간 야식꾸리? <laughs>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Costume?
그렇지, costume 뭐 이런 것도 많고 굉장히 볼 게 많은 그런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Costume 복.
이런 음료 같은 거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팔고요. 보시면 왼쪽 편에도 시장이고 오른쪽 편에도 시장이고 양옆으로 다양한 그런 상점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어, 꺼, 꺼터, 꺼터. 자, 이건 뭐죠? 현동님?
이거는 태국에 오면 꼭 한번 먹어봐야 돼. 로띠.
예, 로띠. 로띠라는 음식인데 사실 이 로띠라는 음식이 태국 음식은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말레이시아에서 넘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길거리에서 상당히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길거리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로띠. 한번 드셔보세요. 칼로리 폭탄이지만 맛있으면 영 칼로리. 저희는 어느덧 천천히 걸어오면서 왼쪽 편에 이제 맥주도 마시고 음악도 들을 수 있는 그런 펍 같은 데거든요. 호에강 테라스라고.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선택한 식당은 너이 Seafood Market이라는 곳인데요. 후에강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seafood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역사도 오래됐고요. 맛도 굉장히 맛있는 그런 seafood 음식점입니다. 그 이 근처에 사실 후에강 지역에 유명한 seafood 음식점이 있죠?
쏨본 seafood도 있고 꽝 seafood도 있고.
네, 하나 더 있죠? 그렇죠. 이런 거, 이런 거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꼬치? 확실히 태국은 꼬치 선진국이죠?
맞아요. 진짜 맛있는 꼬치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어, 이건 야식구리, 어우, 어우, 섹시. 보면 늦게까지 이렇게 상점들이 문을 안 닫고, 예, 네일 아트도 하고 있고요.
네일, 네일 샵도 있고.
다양한 샵들이 있어요. 식당도 있고 이런 옷가게들도 굉장히 많고요. 볼거리가 굉장히 좀 많은 편이죠? 여기
형, 스틸.
어 여기 진짜야?
티셔츠.
이거 발렌시아가 팔고 크로마스 팔고 구찌 있고 어 이런 거 나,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 이런 스타일인데.
이게 다 있는데, 여기? 에센셜. 어, 나 이거 하나 살까?
야, 이천백구십 바트인데? 너무 비싼데?
비싼데? 이건 얼마야?
못 사, 못 사겠는데? <clears throat> 야, 아, 아, 가자.
아, 비싸네.
못 살 것 같아. 아우, 엄청 예쁘신 분들도 많다. 식사 많이 하고 계시네. 오, 이런, 이런 거 봐. 너무 화려하잖아, 이런 옷들은. Wow, this is Thailand.
This is Thailand. 반짝반짝.
그래, 블링 블링 해야지, 태국은. 와우. 이런 거는 어디서 입는 거지?
어, 여긴 다 검정색이네?
이런 거는 어디서 입을까? Only black. 근데 다 이백 바트인가 봐, 한 벌에. 그러니까 태국이 확실히 옷값이 좀 싼 것 같아.
비키니가, 자, 여기는 만 원 안 되는 옷이 엄청 많잖아.
맞아, 맞아. 굉장히 섹시한 그런 옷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네요. 어, 여보세요? 어, 도착했다고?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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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어, 거기 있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금방 가. 오케이. 왔대, 왔대. 가자. 안녕! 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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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지인들 만났고요. 지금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배고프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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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들어오세요. 자, 여기가 우리가 온 데가 어디냐면은 그 너이 씨푸드라는 데인데, 여기가 사실 옛날에는 이렇게 좋지가 않았거든. 굉장히 진짜 다 허물어져 가는 그런 가게였는데 맛이 맛집으로 이렇게 소문이 엄청 나면서 사장님이 돈을 많이 버셨는지 이렇게 리모델링 한 지 얼마 안 된 거야. 그래서 방콕 오신 기념으로 제가 한국 분들한테 그 호불호 없는 정말 맛있는 그런 그런 음식으로 한번 추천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정말 기대해도 됩니까?
아이, 그럼요.
감사합니다.
아, 추천해볼게. 그러면
어, 먹자.
일단 기본적으로 태국 음식 중에 그 아는 게 뭐야? 알 먹어봤던 것 중에 맛있다고 생각하는 거.
뽕파뽕커리?
이거야, 이거. <laughs> 바로 이거. ปูปะพงกอลี 아, ปูปะพงกอลีนะครับ จะกินซีคนนะครับ 어, ซีคน 어.
그 다음에 새우는? 새우 오케이?
어, 새우 좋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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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또 많이 시킬 거니까 그 새우는 맛만 보게 그냥 네 개만 시켰어. 막 먹어보고 맛있으면 더 추가하는 걸로.
오케이.
그 다음에 또 태국의 그 대표적인 메뉴 중에 하나가 또 쏨땀 파파야 샐러드.
어, 알아.
샐러드?
아, 알지? 쏨땀, 쏨땀.
ส้มตำปูม้า
어, 쏨, 뭐, ใช่ ใช่ 쏨땀ปูม้า. 그 이거 생새우거든?
생새우.
생새우인데 신선해. 여기 새우 양식장들이 굉장히 많아서 우리 이게 일식집 가면은 그 오도리, 어, 오, 그러니까 태국판 오도리라고 생각하면 돼.
생, 어, 오돌이.
이것도 굉장히 맛있어. 한번 도전?
오케이.
아우, กุ้งแช่น้ำปลา. 그 다음에 튀김 종류를 하나 시킬게요. 혹시 오- 오리 주둥이 튀김 먹어본 적 있어, 살면서?
아니, 오리 주둥이를 튀겨 먹는다고?
아, 진짜 맛있어. 네. 한번, 한번 먹어봐.
어?
한번. 이게 내 그냥 속는생, 속는셈 치고 한번 먹어봐.
아니, 먹을 게 그렇게 많은데.
어차피 남으면, 오, <laughs> 맞아.
이게 뭐야, 이거야, 이거?
맞아, 맞아.
이게 딱 오리 주둥이처럼 생겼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ปากเป็ดทอดนะครับ 어, ปากเป็ดทอด.
<laughs> 여기 있네, fried duck mouth.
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나도 이 음식을 이게 ปากเป็ดทอด이라고 하는데 요- 이 음식은 나도 이 가게에서 처음 먹어봤거든. 그러니까 다른 여타 가게에서도 먹어봤는데 식당에서도 먹어봤는데 이 가게가 단연코 최고야. 이거는 진짜로 백 퍼센트 애주가라면 무조건 좋아할 안주. 은근히 살이 많아.
어,
먹다 보면 알 거야. 진짜 별미야. 이거 한번 먹어봐. 강추, 강추. 맛있어. 그다음에 게살볶음밥 하나 시켰거든.
음,
이거랑 이제 이따가 나오는 뿌팟퐁커리랑 그 양념 비벼갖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일단 요 정도만 시켜서, 어.
요 정도만 시키고 만약에 부족하면 더 시키고 주류 반입이 가능해서 여기서 먹을 수 있는데 이게 축하 그 welcome drink로 이게 사왔거든 우리가.
아,
<laughs> 이게 이제 그 홍통이라는 그 태국 그 위스키인데 정확하게 말하면 럼주고 어 럼주 계열이고 이제 사탕수수를 발효한 술이야.
럼주.
이게 이제 한 삼십오 도 정도 돼.
아, 저번에 그 영상 보니까 사탕수수로 뭐, 그, 어, 위스키도 있던데.
생쏨, 생쏨. 맞아, 맞아. 생쏨도 맛있는데, 그러니까 생쏨이랑 지금 이 홍통이랑 원투 펀치거든. 그래서 생쏨을 한국에서 먹어봤다고 해서 홍통으로 사왔어. 자, 딸기 와인 굉장히 좋아하잖아. 그치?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하잖아. 그치?
완전.
근데 요거는 태국 편의점에서 싸게 살 수 있는 sparkling 와인이거든?
어, 얼마야?
이거 굉장히 싸. 삼십, 한국 돈으로 천오백 원?
한국 돈으로.
한 병에.
오,
오.
근데 이따가 마셔보면 알겠지만 두 가지야.
더 좋은 건 sparkling이어서.
그러니까 하나는 조금 일반적인 오 퍼센트 알코올, 요거는 칠 점 오 퍼센트. 약한 거 먼저 먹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강한 거 한번 먹어보고.
알겠어.
요것도 우리 딸기 welcome drink.
고마워.
예.
이거 오렌지 주스도 굉장히 맛있어. 이거 오늘은 오렌지 주스로 먹는 걸로.
헐, 헐.
천깨우.
좀 깨요.
아, 맞아. 삼 많이 들었는데.
깨요. 깨요.
이 소스는 이제 해산물을 찍어 먹을 때 찍어 먹는 소스인데
근데 냄새가 왜 그래? 이거는 무슨 냄새야?
해산물 소스.
아.
자, 나왔다. 모닝 글로리. 팍 붕 파이댕이라고 하는 음식인데 우리나라는 공심채 볶음이라고 하거든. 이거 한번 먹어봐. 맛있어. 예.
음, 이거 맛있다.
그 다음에 이게 쏨땀 뿌바. 일반적인 쏨땀에다가 바다게를 넣은 거야.
어.
한번 먹어봐. 그러니까 쏨땀은 한국 여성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잖아. 자, 그릴드된 구운, 바깥에서 바, 바로 구운 거야.
오, 엄청 크다.
어, 새우. 타이거 새우. 엄청 크지?
야, 내가 옛날에 똠양꿍 처음 먹었을 때 그랬는데 한 다섯 여섯 번 이제 먹다 보니까 아, 뭔가 이제 감칠맛 나고 어, 약간 그런 약간 동남아 음식 좀 그런 특징이 좀 있는 것 같긴 해, 진짜.
맞아, 맞아. 나도 모르게 막 점여들면서, 그렇지, 그렇지. 아마 다음 여행 오면은 먹고 싶을 거야. 자, 요거부터 한번 오픈할게요. 딸기님. 드셔보세요. 그리고 정확하게 맛평가 해주세요. 도수가 오 도짜리. 어때?
여자가 먹기에 부드럽고 순한데 그냥 음료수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 한 병, 두 병, 세 병 먹으면 취한다. 앉은뱅이 술이야. 취향 저격?
어, 완전.
완전? 일단 성공.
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천오백 원이야, 천오백 원.
어, 천오백 원짜리 치곤 되게 어, 맛이 약간 고급지긴 하다.
어, 너무 맛있어.
음. 자, 홍통 제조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보통 이제 태국 사람들이 요거 소다에다가 많이 그 믹스해서 먹거든.
아, 그때 술 소개하는 데서 나왔던 그 싱아. 어, 요렇게 먹으면 하이볼인 거잖아, 하이볼.
고급진 그 짝대기는 없지만 <laughs>
<laughs>
대충 비슷하게 있는 걸 활용해서. 자, 원샷입니다.
자, 원샷 좋습니다.
짠만 해주세요, 딸기님.
자, 줄게요.
손 깨오.
아, 이거 맛있다.
어때?
와, 이거 맛있다.
괜찮아?
이거 진짜 맛있다.
어.
쌍따봉, 쌍따봉.
한 잔 더?
쌍따봉 한 잔 더.
<laughs> 네, 천천히 즐기시면 됩니다.
아니, 이거 대가리가 너무 큰데?
근데 대가리가, 아, 이거는 대가리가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 <laughs>
대가리는 쪽쪽 빨아 먹으면 그 크림 파스타 맛 나거든? 골수에서.
음.
이거는 몽수 빨아먹으래.
음. 어, 이게 지금 빡배 텄이라고 오리주둥이거든?
아, 오리주댕이.
술안주로 진짜 좋아. 술안주로 진짜 좋아.
아, 그럼 술안주로 좀 술을 안 먹을 수 없지. 자, 좀 깨요.
볼게요. 아,
아, 좋다.
빡배 텄. 짠. 솔직하게 얘기해봐. 솔직하게.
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솔직하게 얘기해보라고. 거짓말 하지 말고.
어, 거짓말이 아니라.
어디가 주댕이야? <laughs>
아, 이것도 오리인 거잖아, 오리.
그렇지.
어, 이거는 호. 이거 완전 호. 어, 완전 호.
완전호.
냄새만 맡아볼게.
이건 그냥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주둥이를 튀긴 거야.
음.
튀김.
그냥 오리고기.
얘 주댕이.
어.
양념을 그 여기 이제 간장을 쓴 게 아니라 굴소스 써서 그렇게 그 냄새도 많이 안 나.
그 오리 특유의 그 비린내도 없어.
괜찮아?
어, 괜찮은데
음.
<laughs>
그냥 말 안 하고 먹어봐 고기야 이러면은 음 맛있어 하고 먹을 텐데.
그러면은 오리 주댕이를 판단하는 거는 오리가 양식이 된다는 건데, 오리 고기도 파나?
팔지. 여기 막 베이징 덕 같은 거 많이 팔아.
오. 아, 너무 추천해요.
그다음에 나온 게 지금 이거거든. 이게 이제 어수원이라고 굴전이라고 보면 돼.
아,
그냥 태국식 굴전.
굴전.
어, 굴 오믈렛.
음.
한번 먹어봐. 먹어. 나는 개인적으로 굴을 진짜 좋아하거든.
나도 굴 좋아해.
내려놓고. 어수원.
뭐 소스에 찍어 먹어야 되는 건가?
그냥 먹어봐. 일단 그냥 퓨어하게, 순수하게.
그냥? 아, 이건 진짜 우리나라 굴전인데 솔직히 굴전에서 튀김가루보다 약간 계란이 좀 많이 들어간
음.
계란.
굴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굴전, 이거 굴전도 완전 호.
이것도 호불호 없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잖아.
어, 이거는 한국 사람이라면은 그냥 굴전을 먹어봤다, 거부감 없었다 그러면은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오히려 굴전보다 조금 계란이 좀 더 많이 들어가서 좀 더 부드러운
이거 한국 사람이면. 좀 더 부드럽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이 납니다.
깨우.
오케이.
자, 드디어 우리의 메인 요리가 왔습니다.
아,
뿌팟퐁커리. 이게 진짜다. 이게 오리지널이다.
아,
우와.
뿌팟퐁커리. 자, 들어갑니다.
자, 이건 한국에서 가끔씩 사 먹는 거다.
음.
음.
처음에는 그냥 게만 먹다가 나중에 이 소스 살짝 떠갖고 밥이랑 비벼서 먹어봐.
밥 비벼.
그러면 또 볶음밥 맛이 완전 달라져. 다른 음식이 돼. 아, 난, 나는 솔직히 이걸 제일 좋아해.
몸이 없어?
<laughs> 나는 진짜.
어, 나도 술을 좋아해서
어, 여기,
아, 진짜. 난 이게
그런지.
여기 있어.
짱이야.
어,
요거
그리고 약간 핑거 푸드잖아. 먹기도 편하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뿌팟퐁커리.
오, 양념부터 맛있는데? 오, 야, 이거 강남에서 먹은 거보다 훨씬 맛있는데?
그건 가짜. 이건 진짜. 딸기야, 너는 어때? 양념 괜찮아?
음, 나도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음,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음, 알겠어.
많이 먹어. 꼭꼭 씹어 먹어.
맛있다, 이거.
음,
요거 이제 우리 마지막 음식이야, 이게. 우리 마지막으로 시킨 게 이제 꽁 채남빨라라고 하는 이제 생새우 요리인데, 한번 요거는 약간 좀 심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그 태국 음식을 한번 도전해 본다는 입장에서.
도전.
그렇지.
음,
너무 그 평탄한 길만 가면 또 재미없잖아. 인생이 또 굴곡이 있어야 재밌듯이 조금 경험해보지 못한 맛을 한번 즐겨보자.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
오케이.
요 초록색, 이 맛없어 보이는 초록색 소스에다가 찍어서 한번 먹어보는 거야. 예, 먹는 방법은 새우 하나 뜨고, 어, 마늘 있지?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혹시 이거 향신료 먹을 수 있어?
오케이. 고수? 고수야, 고수?
아, 이건 바질이야, 바질.
바질, 아, 바질 좋아해.
바질 해갖고 푹 담가서 먹어봐. 여기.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거
못 먹는 게 없-
바질이랑 마늘이랑 생새우.
톡 담그겠습니다. 도전!
어, 빠졌다. 여기, 여기 빠져요, 여기.
음.
어때요?
와, 요거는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
어떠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새우의 질감은 꽃새우로 그런 거랑 별반 다를 게 없는데, 일단은 향신료, 요 바질이랑 요 소스랑 이 마늘이랑 조합이 뭔가 어색하진 않은데, 뭔가 이게 향신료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조금 어, 거부할 수 있겠다.
음, 음. 어, 그렇지. 어.
근데 나는 원체 뭐 고수도 먹을 줄 알고 어, 바질도 먹을 줄 알아서 나한테는 그렇게 막 불호는 아니고 나는 어, 술안주로 괜찮다.
음.
어,
이거는 태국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술안주 중에 하나야.
그리고 약간 다이어트 음, 술안주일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
그렇지. 맞아. 그 나도 솔직히 처음에는 잘 못 먹었는데 살다 보니까 하나씩 먹게 되고 우연찮게 또 먹게 되고 또 먹게 되니까 나중에는 이게 먹고 어, 언제부턴가는 모르- 언제부턴가는 모르겠는데 먹고 싶은 거야.
그러네.
생각나고.
초장은 없어?
초장.
어.
<laughs>
<laughs> 초장.
뭐가 뭐가 없어?
아, 케찹 있더라. 아까 케, 케찹 줄까? 야.
아, 아니, 이런데 원래 초장은 없나 해서.
자, 딸기야, 여기 초장처럼 생긴 케찹 있거든.
아, 아니, 아니, 이게 나 같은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초장을 준비해 올 수도 있잖아.
여기다 찍어 먹어봐. 아, 그래.
응.
그러면은 사전에 준비를 해서 오자.
어, 없으면 그런 거, 이렇게 조그만 초장은 갖고 다녀서 이렇게,
<laughs> 그래, 그래, 그래. 뭐 기내에서 뭐 고추장이라도 갖다 달라고.
그렇지. 그런 사람들 먹어도 되지?
큐브형으로 된 거. 그거 갖고 와서 살짝 짜갖고.
어, 그럼. 그럼.
근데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음,
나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 찍어 먹어야 돼.
음.
과감하게.
음.
아, 근데 전체적으로 음식이 어, 내 입에는 잘 맞는데?
음. 어, 다행이다.
어. 근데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술 먹다 보면은 미각을 많이 잃잖아. 근데 이제 <laughs> 향신료들의 약간 어, 이런 것들이 약간 좀 fresh한 느낌도 들고.
사실은 이 집은 진짜 내가 아끼고 아끼고 아끼는 집이거든. 진짜로. 그러니까 나중에 이런 다른 조금 대형 그런 프랜차이즈점 그런 seafood 레스토랑 좀 고급진데도 가볼 거지만 그 집에서 먹는 거랑 달라.
근데 얘는 뭐야?
아, 이것도, 이것도 태국 야채야.
얘는 뭐야?
이거 이렇게 오이같이 생긴, 큰 오이같이 생겼다고 보는 거지. 사실 지금 여기 식당에 한국 사람은 없잖아.
아, 없어. 여기 거의 로컬이야.
우리만 있잖아. 완전 우리만 있잖아.
그러니까 중국 사람 몇 명 보이고.
여기가 중국 사람이 많이 살아. 이 지역.
음,
식당도 많고, 중국 식당, 식당도 많고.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르는 가게. 진짜 모르는 가게. 내가 아끼고 아끼는 가게, 진짜. 이게 맛있어. 보통 이렇게 맛있게 하는 집이 이 시간에 먹을 수도 없거든.
음, 그치.
여긴 몇 시까지 하는데?
여기 새벽 다섯 시. 다섯 시까지 하는 데는 많아. 근데 맛이 보장이 안 됐어. 근데 이 집은 다섯 시까지도 하고 맛도 있어. 그러니까 밤 비행기 타고 오셔서 출출하다. 그럼 후에강 여기 오셔갖고 seafood 맛있게 드시고 집에 가서 이제 호텔 가서 꿀잠.
음. 어, 그럼 보통 이제 호텔들이 많이 있는 데랑 여긴 택시 타면 뭐 한 십오 분, 이십 분 거리?
십 분, 십 분.
십 분 거리? 아, 뭐 접근성도 굉장히 좋네.
예, 보통 이제 그 호텔이 많은 지역이 이제 아속이라는 지역인데 아속에서 이제 후에강
어. 아니, 우리도 지금 호텔에서 오는데 한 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
가까워. 그 볶음밥이든 뭐 뿌팟퐁커리든 다 못 먹으면 포장도 돼.
야, 이거 집게 봐.
아.
집게 봐, 왜 이래, 이거? 정말 개크다. <laughs> 나 먹은 거 봐. <laughs> 내가, 내가 다 먹은 거 같아. 어, 난 태국 음식 입에 맞는데?
한국 사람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못 먹는 음식도 많아. 그러니까 지금 좀 먹을 수 있는 맛있다고 내가 생각하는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음식만 위주로 시킨 거거든.
아,
그리고 홍통에다가 요거 라임 한번 짜서 줄게. 이러면 또 맛이 완전 바뀐다?
아, 레몬 마냥?
아, 먹어봐. 이러면 진짜 비싼 술 된다.
<laughs> 라임.
이거 안, 젓가락 안 쓸 거거든?
그거 딱 하이볼이네, 하이볼. 와, 한번 라임을 넣은.
짠합시다. 촌깨요.
깨요.
어때?
아, 그냥 하이볼인데, 진짜.
<laughs> 고급져졌지, 조금 더.
야, 어, 한국에서 한 잔에 만 얼마씩 한 딱 그 하이볼인데?
뭐 이런 향이 뭐 좀 거북하거나 뭐 불편하거나 전혀 전혀 없지.
음, 너무 너무 전혀 없어. 전혀 없어. 그럼 이 술은 얼마야, 이거?
요게 만 팔천 원? 만, 만 구천 원?
만 팔천 원? 몇 리, 몇, 일 리터짜리가?
일 리터.
와, 이거는 솔직히 한국에서, 어, 이거 사가서 한국의 하이볼용으로,
나가야 되겠.
면세점에서 팔아.
어, 하이볼용으로 좀 먹어도 되겠다.
면세.
아, 솔직히 산토리니 하이볼보다 이게 더 맛있어.
응?
어. 산토리니가 되게 유명하잖아. 근데 그거보다 이게 훨씬.
그렇답니다. <laughs>
난 술 진짜 좋아해서 위스키, 뭐 럼, 뭐 하이볼, 그러니까 집에 하이볼도 내가 만들어 먹을 만큼 하이볼에 관련된 술들이 되게 많이. 어, 만 얼마 치고는 가성비 되게 좋고, 어, 진짜 으뜸이네.
이만 원이 안 되니까.
그 이만 원이 안 되는 건데. 아, 나, 나, 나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벌써 나와서.
너무 맛있는데?
이번엔 칠 도. 자, 좀 전에 마신 거는 오 퍼센트짜리고 요번에는 칠 점 오 퍼센트짜리 조금 알코올 향과 그냥 와인 향이 조금 더 진한
칠 도.
이건 콜라 색깔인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딸기님 솔직한 리뷰 부탁드려요.
넵.
그렇지, 향 한번 맡으시고 코로 먼저 즐기시고.
안, 되게 특이한 맛인데?
아까는 조금 약간 좀 달달한 좀 sweet한 맛이었다면 이거는 좀 sweet하진 않지.
뭐가 딱 생각났어.
뭐?
체리콕 알아?
체리콕? 아, 알지.
아.
아유, 옛날에 우리 고등학교 때 그 막 카페 가서 먹던 체리콕 그런 거지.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아, 뭐 우리 나이가 나오잖아.
<laughs>
아, 아, 이게 정확히는 모르잖아.
<laughs>
이거는 포도, 포도 맛이 좀 난, 어, 포도 맛이 좀 나는데,
포도주스? 포도주스에 약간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
어, 포도 맛이 나고, 이거는 콜라의 맛과, 어, 콜라랑 체리?
네, 이거 칠, 음, 콜라에?
체리콕.
어, 체리콕.
오케이. 술꾼 한번 검증 부탁드려요.
아, 왜 체리콕이라고 하는지 알겠다.
어때?
아, 근데 이거 나름대로 매력적인 맛인데, 이것도?
어, 약간 미묘한 맛인데, 어, 괜찮아.
어. 와, 이거 맛 설명하기 되게 힘들다, 이거.
설명하기 힘들지만,
맞아.
음.
이상하지 않고 괜찮아.
자, 그러니까 먹을만해 아니야.
어.
먹을만해.
호. 아, 먹을
<laughs>
어, 먹을만해.
만한 게 아니라, 어, 이거 맛있어. 호.
어, 호,
어때?
나 호야, 호.
호, 좋아.
호?
호.
호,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 처음에 먹었던 이 레드랑 이 다크 두 개 중에 뭐 어떤 거 하나만 고른다면?
어, 나는 이거.
다크?
나도, 나도 다크.
왜냐면 이거는 너무 주스 같아.
아, 이건 너무
나도 다크.
어, 근데 나는 조금 취하고 싶다.
과실 주스 같은 그런 느낌.
어, 근데 이게 알, 어, 근데 맛도 그렇고 알코올 함량도 있고 한데 이거.
실제로도 이게 더 알코올 함량이 더 높아. 칠 점 오 퍼센트야.
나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이게 더 좋아요. <laughs> 어, 수전증, 수전증.
미안하다. 내가 알코올 저기 <laughs> 수전증 있어갖고 손이 떨려.
네네네네. 어, 이거 맛있다.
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
그러니까 내가 이거 자주 즐겨 마시는데 집에서 그러니까 너 생각이 나는 거야.
아, 그리고 이게 딱, 아, 그, 나 금방 취하고 싶다.
딱 먹으면 좋을 것 같다. 진짜 먹여주고 싶다.
예, 가성비 좋게 먹을 수 있는 술들이 굉장히 많구나.
어, 맞아, 맞아.
근데 이건 탄산이 딱 들어가 있는데, 뭐 너무 나한테는 딱 좋은 술인 것 같아.
맞아?
어, 완전히.
다행이다.
그래서 진짜 쿠노가 딱 잘 골라준 것 같아.
아, 아유,
너무너무 나이스한 음, good choice야,
Good choice.
다 맛있게 드셔주셔서 제가
진짜.
아니, 오는, 오는
감사하죠.
짠, 너무 좋아.
친구들의 취향을 딱 생각을 잘해줬네.
<laughs> 아유, 맛있게만 드셔주세요.
이거는 진짜 나한테 딱 맞는 술인 것 같아.
뭐 제가 대접을 해야죠.
나 태국에서 한 달 살이 가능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생소하다면서 지금 하나 남기고 다 먹었습니다.
어, 생소해. 어, 생소해, 생소해.
생소한데 왜? 생소한데 왜? 지금 오리주둥이는 아까 예전에 끝났고.
근데 푸팟퐁커리는 이거 소스가 진짜 예술이다, 이거.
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
어. 아니, 나 솔직히 강남에서 먹은 것보다 이거 훨씬 맛있어.
자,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아유, 배 빵빵 해주셨어요?
맛있었어요.
어우, 너무 맛있었어요.
제가 추천하는 메뉴 중에 그 one pick 하나씩만 골라주세요.
나는 이거!
딸기님은 뿌팟퐁커리.
네.
네, 저는 오리 주둥이 튀김.
어,
<laughs>
역시
오리 주둥이 튀김. 이거는 정말 호불호가 없는 음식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특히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거 한 두, 어, 한 두 개 시켜놓고서 술만 먹어도, 예, 술만 계속 먹어도.
완전 인정. <laughs> 방콕 웰컴이고요. 네. 남은 기간 동안 즐겁게 보내시다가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태국에서 아름다운 사랑하세요.
자, 크루 감사합니다.
검대가?
촌깨우.
손깨우.